며칠 전에 비가 오더니만 물이 많이 흘러가네. 이제는 물이 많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 비가 많이 오긴 왔네. 자, 이제는 모 심으려고 로타리를 다 쳐놨네. 로타리를 다 쳐놨고 이제 이양기로 모를 심겠네. 이야, 참. 모 심기 직전일세 그래? 확실히 기계가 좋기는 해. 근데 이렇게 좁은 데는 이거 한 번밖에 더 가겠나? 나머지 사람 손으로 다 심어야 될 것 같은데. 논이 또 희한하게 길게 생겨가지고 폭은 좁고 되게 길게 생겼네. 뭐 논이 이렇게 생겨가지고, 아이고 빨리 심어야 되겠네. 뭐가 다 마르겠다 이거. 모판에서 옛날에는 다 저 논 중간중간에 던져놓고 줄 떼어가지고 심고 그랬는데 지금은 다 기계로 심으니까 참 빠르긴 해. 에이, 보자. 비둘기가 다 소리가 나고 그러네. 여기도 이제 로타리 쳐야 되는데 아직 로타리는 안 쳐서 준비하고 있네. 이게. 비가 와서 이제 물이 많이 모였네. 이제 수로에. 이 정도면 뭐, 어우. 딴 데도 다 마찬가지네. 로타리 치기 직전에 저기는 로타리 쳤고, 여기는 농사를 짓는지 안 짓는지 모르겠고, 하늘은 아따 맑다. 맑고 푸른 하늘이네. 여름이 아니고 가을 하늘 같아. 쟤들 나비 한 쌍이 어디를 가나? 한낮에 오후네. 지금 뭐 찔레야? 찔레꽃 같기도 하고. 하여튼 한여름에 오후네. 한가하네.